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이제 11연승을 달리기 위해 제가 이번 판도 신속하게 한번 신속 매칭으로 둬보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1분에 20초 3회. 네, 상대가 저의 성적을 보고 도망갔어요. 네, 나가기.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저를 보고 도망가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덤벼요, 이렇게. 그렇지. 오늘 한번 3, 3 한번 둬보겠습니다. 날일자 바둑. 이렇게 두나요? 날일자 걸치. 이거는 완전 이상해요. 둬봤자 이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거 가면 어디 두죠? 둘 수가 없는데. 네, 집을 뺐고. 네, 이렇게 나오면서 한번 어떻게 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둘까요? 이렇게 두나요? 이거는 감사합니다. 네, 먹어주고. 네, 여러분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두나요? 그럼 단수 두나요? 나와서. 네, 이건 별거 없어요. 이거. 아무리 여기다가 많이 먹었지만은 여기가 지금 돌이 닫히고 있기 때문에 네, 별게 없습니다. 네, 백은, 흑은 계속 제자리 걸음이고 백은 지금 엄청난 지금 집을 얻고 있기 때문에 별게 없습니다. 네, 붙이고. 별게 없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이것도 별거 없죠. 끼워서 먹더라도 전혀 좋은 먹음이 아니에요. 전혀. 이 세 점을 단수를 지금 거의 살려야 되는 모양이기 때문에 네, 한번 단 쳐볼까요? 설마 이어주나요? 이어주는 거는 아니죠. 네, 이것도 이렇게 들어서 아니 제끼는 수도 있기 때문에 별게 없습니다. 아무런 수도 아니에요. 아무런 수도. 네, 여기 늘어야 되는데 치중 다 죽었습니다. 이어야 될 때 넘어가서 별게 없죠.
하나,
네, 이것도 끊으면 아무 수도 안 돼요. 빠지고. 이건 이거 죽지 않나요? 네, 이겼습니다, 여러분. 너무 시시하게 끝났죠. 네, 한번 대우 검토해보겠습니다. 네, 11연승을 했습니다. 제가 11연승까지 하는 것까지 과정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3-3을 오랜만에 뒀었는데 날일자 걸침 했어요. 근데 여기서 날일자를 잘 안 받았었는데 한번 이런 바둑도 한번 더 봐서 여러분들이 다 아셔야 되는 문제니까 한번 뒀습니다. 날일자 걸침하고, 여러분 이렇게 한 칸 띄었는데 절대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날일자로 그냥 받거나 아니면 협공해서 집을 최대한 크게 차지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게 가장 기본인 것 같습니다. 실전에 이렇게 두는 건 벌려서 별게 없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차지한 거는 이렇게 들어가게 돼서 좋지 않죠. 좋지 않아요. 이거 두 점 먹었는데 백은 양쪽을 다 뒀기 때문에 전혀 좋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먹긴 먹었지만 좋지 않습니다. 흐름이. 저거 먹은 것도 이렇게 뒀을 때 이렇게 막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돌 끊어가지고 백도 좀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연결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돼서는 백이 많이 좋죠. 여기서도 이거 단수 쳤을 때 잊지 않고 그리고 뭔가 이런 식으로 뒀어야 되는데요. 좀 아쉬운 감이 있어요. 보면은 여기서 단수 치고 이었을 때 끊기니까 여기 둬서 이렇게 되는 모양이 돼서는 이거는 흑이 이기기가 좀 어렵게 됐어요. 이렇게 원래 단수 치고 뭔가 지켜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또 이것도 너무 집이 크기 때문에 이거는 호선 바둑이라 그래도 이기기가 어려울 정도로 바둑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보면은 바둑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요 한 수 잘못 둬서 일단은 만약에 이렇게 차지한다고 보면은 지금 여기 받았는데 벌리고 이거 둔 거 완전 이상한 거예요. 왜냐면 백이 하나를 손 빼고 이런 식으로만 두더라도 이 한 수보다는 여기 가 있는 수가 더 좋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바둑은 어떻게 보면은 발 빠르게 빨빨 둬야 되는데 발 빠르게 못 두고 이렇게 두는 상황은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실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갔을 때도 잘했는데 여기서도 여기 나와 끊는 게 아니고 이렇게 제치는 두 점머리를 일단 두들기고 일단 이렇게 빠져서 공격하는 모양으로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렇게 두지 못했던 게 이렇게 한 점을 끊어서 두 점을 잡으려고 했던 게 이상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모양도 이상했죠. 네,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따먹는 걸 좋아해요. 3단도. 절대 따먹는 걸 좋아하지 마시고 집차지를 많이 해야 됩니다. 무조건 실리예요, 실리. 집으로 밀리면 안 되니까. 네, 여러분 실리를 챙길 수 있는 바둑을 무조건 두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3단전 바둑은 11연승 너무 일찍 끝났죠. 그래서 일단 요 정도까지만 하고 다음 이제 12연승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창한 바둑TV 화이팅!